한동안 영상 업로드가 없었죠. 컨디션 관계로 업로드가 늦춰졌습니다. 기다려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랜만에 영상이니만큼 좀 재미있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죠. 치킨 얘기예요. 치킨 얘기가 매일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유독 치킨값에 민감해요. 치킨 체인이 치킨값을 올린다고 정부가 나서서 엄포를 놓지를 않나, 대기업에서 치킨을 판댔더니 법으로 막아서지를 않나. 프라이드 치킨이라는 것은 사실 우리나라 음식은 아니죠. 뭐 이름도 영어고요. 온갖 한국식 양념을 발라서 양념치킨이라는 고유의 음식으로 발전하기는 했지만 그 기원은 분명히 한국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치킨, Korean style fried chicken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한식 중 하나예요. 예, 한식이라고 불렀습니다. Korean fried chicken은 Korean 비비큐 다음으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한식일 거고, 비빔밥, 떡볶이, 불고기 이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한식들보다 훨씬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한국의 음식이에요. 신기한 것은 한국인의 인당 닭 소비량 자체는 오이시디 평균의 절반을 겨우 넘는 수준입니다. 많이 먹지도 않아요. 이 한식에 대한 주제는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치킨이라는 것은 한국에서 이렇게 특유의 독특한 문화를 형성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한 음식의 수준을 넘어서서 문화적으로 집착할 만한 대상으로서 존재합니다. 그런 치킨이 매일같이 뉴스의 주인공이 되고 있는 이유는 마트 치킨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미 비슷한 경험을 이천십일 년경에 한 적이 있습니다. 마트에서 값싼 치킨을 팔면서 크게 이슈가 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때와 양상이 좀 다릅니다. 이 치킨 이슈를 선도하고 있는 것은 아마도 홈플러스일 것 같습니다. 홈플러스의 씨이오는 케이에프씨 출신의 경영자로 알려져 있어요. 응당 닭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또 지식도 많을 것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인지 당당치킨이라는 한 마리에 육천구백구십 원짜리 치킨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내 이마트도 오 분 치킨을 오천구백팔십 원에 내놨고, 롯데마트도 한 통 가득 치킨을 원래 가격보다 사십 퍼센트 할인 판매하기 시작했어요. 문제는 뭐냐, 이 마트 치킨이라는 것들이 퀄리티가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 가격은 치킨 전문점의 거의 삼분의 일 수준인데 맛은 그에 뒤지지 않는다는 평이 많아요. 저는 이번에 이슈가 되는 치킨들은 아직 못 먹어봤습니다만 심지어 식어도 맛있다, 에어프라이어에 몇 번 돌리면 시중에 파는 치킨보다 낫다는 말까지 돌면서 세 마트 모두 치킨이 나오는 시간에 맞춰서 사람들이 줄을 서고 인당 한 마리 구매 이렇게 제한을 두거나 심한 경우에는 재판매가 이루어지는 등 유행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예측할 만한 일이지만 치킨 업계는 반발을 하고 나섰어요. 대기업이 골목 상권을 위협한다는 단골 논리부터 마트가 치킨 업계를 죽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손해를 보고 판다고 비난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트의 반응은 의외로 육천구백 원, 오천구백 원에 팔아도 남는다는 거예요. 손해를 보면서까지 치킨 업계를 공격한다고 했더니 마트들은 무슨 소리냐, 우리 이 가격에 팔아도 남는다, 니네는 왜 안 남는다는 건데 하고 오히려 반문을 한 겁니다. 얼마 전에 비비큐의 경영자가 치킨값이 지금도 너무 싸다, 삼만 원은 받아야 한다고 발언을 해서 화제가 된 일이 있어요. 지금처럼 이만 원쯤 받아서는 남는 게 없다고 말을 한 건데, 그런데 마트 업계에서는 육천구백구십 원에 팔아도 남는다고 말을 하고 있으니까 어느 쪽 말이 맞든 간에 매일같이 치킨 전쟁 기사가 포털 메인을 장식하는 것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죠. 저는 늘 시장의 편에 서 왔습니다. 치킨값이 비싸다는 비판이 나올 때마다, 닭 원가가 얼만데 하는 불평이 나올 때마다 항상 일관된 반응을 했어요. 어차피 치킨이라는 것의 원가에서 닭이 차지하는 비중이 제한적인데 생닭값이 아무리 떨어져 봐야 키로당 몇백 원 하락을 하는데 그거 떨어졌다고 구백오십 그램짜리, 팔백오십 그램짜리 치킨값이 몇천 원 떨어져야 된다고 기대를 하는 것도 웃긴 일이다. 그리고 비싸면 안 사 먹으면 그만이다. 세상에는 치킨 말고도 시켜 먹을 게 너무나 많아요. 전 세계에서 방구석에 앉아서 이렇게까지 다양한 음식을 이렇게까지 싼 배달료를 내고 먹을 수 있는 나라는 한국뿐입니다. 다른 선택지가 너무나 많아서 치킨 가격이 서민의 삶을 위협한다는 말이 성립할 수가 없어요. 시장 균형이라는 단어가 괜히 존재하는 게 아니죠. 이렇게 시장 논리로 시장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치킨집이 아니라 치킨 고객의 입장이면서도 항상 치킨집, 치킨 체인 편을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정확하게 같은 시장 논리로 치킨집을 깔 겁니다. 마트는 한 마리에 육천구백구십 원을 받아도 남는데 치킨집은 이만 원을 받아도 남는 게 없어서 삼만 원은 받아야 한다. 대체 닭으로 무슨 짓을 한 건가요? 경비 구조가 대체 어떻길래 누구는 육천 원에 만드는 걸 누구는 이만 원에도 못 만든다는 겁니까? 치킨집은 영세해서 그렇다? 닭을 점포별로 따로 시장에 가서 알아서 사서 씁니까? 아니죠. 본사에서 일괄 구매하는 거죠. 치킨 체인 중에 닭 사용량이 가장 많다고 알려진 비에이치씨가 일 년에 사용하는 닭의 숫자가 이천만 마리가 넘는다고 합니다. 반면에 이마트에서 직접 판매하는 치킨의 수는 기사에 따르면 이번 치킨 전쟁 이전에는 월 평균 오만 마리 정도라고 해요. 일 년에 고작 육십만 마리인 거예요. 이천만 대 육십만이라고 해서 이마트가 영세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비에이치씨를 비롯한 치킨 체인들이 생닭 그리고 치킨을 만드는 각종 원재료 시장에서 바이어 파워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은 그 시장에서는 결코 이마트를 비롯한 대형 마트들보다 힘이 딸리지 않는다는 것은 충분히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돈을 세 배를 들여도 같은 물건을 못 만들어낸다. 그 말이 사실이라면 문제가 있는 거죠. 기름도 더 많이 구매하고 닭도 더 많이 구매하고 양념도 더 많이 구매하면서 원가율을 못 낮춰서 누구는 칠천 원에 팔아도 남는데 누구는 이만 원에 팔아도 안 남는다.
그러니까 칠천 원에 팔지 말아라. 싸게 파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다. 이게 무슨 도둑놈 심보입니까? 닭값이 올라서 치킨을 비싸게 받겠다. 인건비가 올라서 비싸게 받겠다. 자기들이 이렇게 주장할 때는 분명히 시장 논리였어요. 그런데 상황이 뒤집히니까 갑자기 시장 논리는 어디 가고 내가 안 남으니까 네가 장사를 하지 마라. 무슨 반시장 공산주의 미친놈의 논리가 등장을 했어요. 칠천 원 대 이만 원의 싸움이라면, 심지어 그래도 이만 원 받는 쪽이 더 손해라면 그냥 당신들 경영상의 문제 아닌가요? 참고로 비에이치씨의 이천이십 년 기준 영업이익률은 삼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 비비큐는 십칠 퍼센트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물론 본사 영업이익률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트 치킨 안 남으면서 남는다고 거짓말하지 마라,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안 남으면 무슨 상관입니까? 마케팅을 배워본 분들은 로스 리더라는 개념을 기억하실 거예요. 한국어로 하면 미끼 상품, 유인 상품 정도 될 겁니다. 손해를 보고 팔면서 고객을 매장으로 오게 하는 역할을 하는 상품을 말해요. 전단에 실리는 폭탄 세일 물품들, 이런 데 해당되는 경우가 많고요. 코스트코의 rotisserie 치킨, 한국뿐 아니라 미국에서도 전통적인 로스 리더 상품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교과서에도 나오는 마케팅 전략이라는 거예요. 마트에서 과자, 빵, 과일, 돼지고기, 소고기, 티비 이런 걸 원가 이하로 팔면 오케이면서 너무 좋아하면서 치킨은 그러면 안 돼요? 무슨 심보입니까 그게? 마트가 배달 시장에 진입을 한 것도 아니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배달을 하면 안 되는 이유도 모르겠습니다만 유통사라는 게 소비자가 원하면 하는 거지 다른 변명이 뭐가 필요합니까? 왜 법이 그걸 막아섭니까? 어쨌든 그것도 아니고 엄연히 다른 공간, 다른 기회, 다른 대상에게 다른 시장에서 가격만 싼 건데 그게 설령 원가 이하던가 말던가 왜 욕을 먹어야 됩니까? 고객들이 줄을 서서 사 먹어봐야 고작 점포당 몇백 마리 팔고 땡이고, 그것도 한시적 할인 행사인데 마트가 원가 이하가 아니라 판촉 행사랍시고 치킨을 공짜로 나눠준들 그걸 무슨 이유로 비판하는 겁니까? 그걸 무슨 자격으로 비판하는 겁니까 대체? 많은 분들이 이미 지적하고 있듯이 마트에 가면 초밥 코너가 다 있죠. 그런데 일식집들이 마트 초밥이 일식집을 위협한다고 마트 초밥에 반대하는 거 본 적 있습니까? 하이엔드 스시야가 아니더라도 일식집 간판을 달아놓고 장사하는 그 누가 마트 초밥의 경쟁의식을 느낄까요? 마트 조리 코너에서 동파육, 양장피 이런 거 판다고 중국집들이 단체로 반대를 하던가요? 대체 얼마나 경쟁력이 없으면 치킨 전문점을 표방하는 데다가 배달까지 해주면서도 마트가 치킨을 팔면 업계가 다 망한다는 겁니까?
마트 초밥과 일식집의 초밥은 완전히 다른 시장이에요. 접근 경로도 다르거니와 고객이 기대하는 것이 아예 다릅니다. 마트 초밥은 사람이 쥔 게 아니라 기계가 짜는 밥이라고 불평하는 사람은 없어요. 불평을 하면 그게 쪼다죠. 마트 치킨과 치킨집 치킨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전히 다른 시장이고 완전히 다른 시장이어야 해요. 마트 치킨은 치킨에 대한 교육을 전문적으로 받은 사람들도 아니고 치킨 체인을 장기간 운영해온 본사만의 레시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업계에서 수천만 원을 내고 배워온다는 무슨 양념의 비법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연예인을 써서 광고를 하지도 않고 무엇보다도 배달도 안 해줘요. 그런 마트 치킨과 경쟁 관계다. 심지어 경쟁을 못하겠다. 우리가 진다. 그러면 그런 산업이 존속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까? 대체 가맹비는 왜 받는 겁니까? 그러면 남보다 경쟁력 있게 해주겠다고 점주들한테 가맹비를 받는 것 아닌가요? 가서 시장에서 이기게 해줄 테니까 대신 수수료를 내라. 이게 프랜차이즈 아닌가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치킨이 싫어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저만큼 치킨을 자주 시키는 사람도 드물 거예요. 맨날 사무실에다 치킨을 시켜주니까. 지금까지 시장 논리로 가격을 올렸으면 마찬가지로 시장 논리로 신규 진입자의 도전을 받아들여야죠. 신규 진입자가 나보다 가격을 삼분의 일밖에 안 받는데 맛은 똑같고 나보다 더 남는다? 그러면 그냥 망한 겁니다. 징징거리지 마세요. 교과서에도 나오는 영업 전략을 구사하는 마트 욕할 거 없고, 소비자의 기대에 부응하고 소비자를 만족시키고 있는 소매업자 욕할 거 없고, 싸고 맛있는 치킨을 원하는 소비자, 너무 싸고 너무 맛있어서 배달도 안 해주는데 시간 맞춰 가서 줄을 서서 사 먹는다는 소비자를 욕할 것도 없습니다. 경쟁력을 갖추고 차별화를 할 생각을 해야지. 아니, 가맹비를 받았으면 남이 따라오지 못할 만큼 차별화가 이미 되어 있었어야죠. 한 점에 만 오천 원 하는 스시야의 셰프가 마트 초밥은 하나에 오백 원밖에 안 한다고 가격이 삼십분의 일인데 어떻게 경쟁하냐고 투덜거리는 거 상상이 가십니까? 어떻게 우리를 마트 치킨이랑 비교합니까? 가서 드셔보세요. 마음껏 드세요. 얼마든지 드세요. 바로 다시 우리한테 오게 될 겁니다. 우리 고객은 마트 치킨은 두 번도 못 먹습니다. 당신들이 얘기해야 되는 건 이거죠. 이렇게 얘기할 수 없으면 여러분은 치킨집에서 치킨을 떼고 그냥 집이라고 하십시오. 가맹비는 왜 받습니까? 그냥 집인데. 이런 논란이 좀 멈췄으면 좋겠어요. 자유시장이라는 건 오직 내가 물건을 싸게 살 때만 의미가 있는 거라는 그 괴상한 사고방식을 좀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보호해주기 싫고 나는 보호받아야겠고 그렇게는 시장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나도 누군가에게는 남이고 상대방이에요. 때로는 내가 소비자지만 때로는 내가 공급자고 내가 상인이 되는 겁니다.
대기업은 이래야 된다, 대기업은 저래야 된다, 대기업은 이걸 하면 안 되고 대기업은 저걸 하면 안 된다. 말도 안 되는 그 사고방식도 좀 버립시다. 기업이 신경 써야 할 것은 한 가지뿐이에요. 고객이 이걸 원하는지 아닌지. 큰 회사라고 해서 안 그래도 되는 게 아닙니다. 큰 회사일수록 거기에 더 큰 게 걸려 있는 거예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